네, 안녕하세요. 제티입니다. 자, 이제 해야 될 거는 이제 수투 일 단원 level three 파트 문제풀이 또 쌤이랑 같이 한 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부터 먼저 볼게요. 자, 문제 보시게 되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에프엑스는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현재 에프엑스는 미분 불가능한 함수죠. 맞지? 됐나? 그렇기 때문에 요 문제 보시고 뭐 당연히 도함수가 생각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하게 되면은 그래서 쌤이 가르쳐준 대로 하게 되면 앞에 거 빼기 뒤에 거가 밑에 있는지 확인하고 어 밑에 있네? 그럼 이 대입해서 하게 되면 어떻게 돼? 얘는 어디 수렴? 그치? F' 어, 이 마이너스 k 수렴 뭐 이런 식으로 적을 수도 있는데 얘는 그 문제가 아니죠. 하게 되면은 됐지? 그래서 하게 되면은 일단 문제에 주어져 있는 대로 식부터 먼저 씁니다. x가 이에 가까워질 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자 위에는 f x 빼기 k니까는 여기 x값 대신에 x 빼기 k 넣어주시게 되면 절대값 x 빼기 k 빼기 얼마? 이 이렇게 쓰시고요. x 플러스 이 여기다가 넣어주시게 되면은 k 플러스 이 여기다 넣어주시게 되면은 절대값 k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값이 현재 어디? 마이너스 일에 수렴하도록 하는 그때 이 k 값을 구해보세요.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느끼셨나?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봐. 이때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어, k 값이 지금 이제 절대값 씌워져 있으니까는 요 k 값이 양수일 때 또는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또는 뭐일 때, 어, 음수일 때 요런 범위로 조금 나눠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쌤이 k 값이 음수일 때를 먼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됐나? 자, 그러면 k 값이 음수니까는 limit x가 이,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절대값 아직까지는 그냥 그대로 쓰겠습니다. 이하고 k가 음수니까 얘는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겠죠. 이렇게 바뀌는 거야 하게 되면은. 자, 그럼 얘들아 생각해봐. x에다가 이를 넣었어요. 그러면 이 빼기 이니까는 영이죠. 다시 여기 있는 값은 x에다가 얼마를 넣어주시게 되면은 이를 넣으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k하고 절대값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근데 k 값이 현재 뭐야? 음수죠. 그럼 얘는 뭐 돼버려? 양수 되니까는 현재 여기 안에 있는 값은 양수니까는 그냥 부호 그대로 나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너무 깊게 고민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그럼 그대로 나왔다고 생각해봐. 그럼 그대로 나오게 되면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그대로 나왔으니까는 마이너스 k 플러스 k 없어지고 엑스 마이너스 이만 남겠죠? 그럼 얘는 어디 수렴이냐면 일 수렴이니까는 마이너스 일 수렴이 아니므로 얘는 틀렸죠. 하게 되면은. 여기까지 느끼셨나? 자, 그럼 이번엔 두 번째.
이번에는 k 값이 영일 때도 한번 볼게. 됐지? 자, 그러면 k 값이 영이니까는 limit x가 이에 가까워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k가 빵이니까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얼마? 이. 요것만 남겠죠? 되겠지? 근데 얘는 현재 어, 절대값이니까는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에서 이에서 이 극한, 이에서 이 좌극한 값이 서로 어때? 다르죠? 되겠지? 다시 말해서 이에서 이 극한값이 존재할 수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얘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안 됩니다. 여기까지 됐나? 그러면 세 번째 문제, 이번에는 k 값이 영보다 클 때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럼 limit x가 이에 가까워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절대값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 하고 그 다음에 x가 k 값이 양수니까는 그냥 그대로 나오겠죠. 이렇게. 됐지? 그럼 또 마찬가지로 x에다가 얼마를 이 대입해 보시게 되면 또 마이너스 k죠? 이렇게. 근데 k 값이 양수니까 이 값은 뭐 돼버려? 음수 되겠죠. 근데 다시 이 값이 음수니까는 절대값 풀게 되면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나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그럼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나오니까 어떻게 돼버려? 마이너스 x 플러스 k니까 없어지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돼버림으로 얘는 어디 수렴? 마이너스 일 수렴하니까 가능하겠죠. 그지? 이렇게. 느낌 잡나? 다시 말해서 k 값은 영보다 클 때만 가능한 거야. 그럼 정수 k 최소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k 값이 얼마 되면 돼요? 일이라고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문제에 있는 식을 정리하면서 문제를 푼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이 번 문제 볼게요. y는 x제곱 위에 있는 점 p, a, a제곱. 요 점이죠, 그지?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오피하고 오큐, 그럼 오피하고 오큐 요 길이가 b가 현재 몇 대 몇이야? 이 대 삼이죠. 되겠지? 자, 그럼 쌤이 이렇게 보도록 할게. b가 이 대 삼이니까 쌤이 요 길이를 이 케이라고 두고요. 요만큼 길이를 쌤이 삼 케이라고 두도록 할게요. 자, 이게 단순 식정인데 복잡하다고. 그래서 복잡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조금 더 심플한 방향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A지? 요만큼 A제곱이겠죠. 하게 되면은. 되겠지? 자, 그러면 쌤이 이제 표시하는 거 잘 봐봐. 나는 현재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줘야 돼. 그럼 당연히 나는 현재 여기 세로 길이 여기가 필요하겠죠. 자, 근데 보니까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현재 뭐 돼버려? 닮음 돼버리죠? 되겠지? 그럼 닮은 비가 같아야 되니까는 쌤 이렇게 적어볼게요. 첫 번째 조건, 요거 잘 안 보이니까 노란색으로 바꿀게요. 첫 번째 조건, 삼 케이 대 오알 길이는 같습니다. 삼 케이 플러스 A 대 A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하게 되면. 요게 따라오나? 그럼 요거 정리해 주시면 어떻게 돼? 오, R 길이는 요렇게 요렇게 휘뚜루 바뚜루 돼버리니까는 링 길이 맞대, 그 다음에는 띨 맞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요렇게. 요게 됐나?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봐. 이번에는 두 번째 조건. 자, 이 케이 되어 있죠? 그러면은 빗변 길이 제곱, 이거 직각삼각형이니까, 그지? 이 케이 제곱은 사 케이 제곱은 얘 제곱 플러스 얘 제곱이니까는 a 네제곱 플러스 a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죠. 되겠지? 그럼 내가 현재 여기 있는 k 값을 싹 다 뭐로 나타낼 수 있는 거라? A에 대한 식으로 다 나타낼 수 있는 거야. 되겠지? 자, 그럼 봐. 문제에서 에프에이 값은 삼각형 오알큐의 넓이래. 요만큼이지. 여기. 그럼 이 넓이는 밑변 곱하기, 그럼 삼 케이 곱하기 높이, 얘 곱하기 이분의 일이겠죠. 다시 말해서 이분의 일 곱하기 삼 케이 곱하기 얘니까는 삼 케이 플러스 a분의 삼 케이 곱했으니까는 구 에이제곱 케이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나? 되겠지? 자, 그럼 식 조금만 정리하자, 쌤이요. 조금만. 자, 요거 정리해 주시게 되면은 쌤이 이렇게 적을게. 팔분의 구하고 곱하기 식변 얻기 위해서는 a제곱 곱하기 사 케이 제곱 삼 케이 플러스 a 이렇게 적을 수 있겠지. 여기까지 됐나? 되겠지? 그러면 사 케이 제곱은 얼마야? 얘죠? 그래서 그대로 여기다가 넣어주시게 되면은 팔분의 구 곱하기 a제곱, a제곱 묶어주시게 되면 a 네제곱 곱하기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측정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지? 밑에는 삼 케이. 자, 요거는 아직까지 조금 더 복잡하니까 밑으로 조금 당겨서 할게. 요렇게. 그러면 k 값은 요거 정리해주면 되겠지, 그지? 어, 루트 씌워주게 되면 이 케이는 루트 a 네제곱 플러스 a제곱이니까는 k 값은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a 네제곱 플러스 a제곱. a제곱은 밖으로 뺄 수 있을 거니까는 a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정리되는 거죠, 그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를 그냥 그대로 여기다 넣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십삼 분의 어, 앞에 팔 분의 조금 복잡합니다. 어, 조금 복잡해요. 복잡해도 해야 된다. 자, 할 수 있다. 제티. 자, 봐봐. 팔분의 구 곱하기 삼 곱하기 k니까 요거지, 그지? 그럼 이분의 삼 a 루트 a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a 분의 위에는 a 네제곱 곱하기 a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a는 약분돼서 이제 한 개 없어질 거고, 이렇게 세제곱 되겠다. 여기까지 됐나? 되겠지? 이런 식으로.
팔분의 구 곱하기 으, 이분의 삼 곱하기 루트 으, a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분의 위에는 a 세제곱 곱하기 a제곱 플러스 일. 이게 현재 뭐 에프에이인 거죠. 자, 그럼 쌤이 또 요것만 놔두고 나머지 다 지울게요. 그지? 공간이 부족해서 요거 싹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샤라라. 자, 우리 극한값만 구해주면 돼. 거의 다 끝났어. 자, 그럼 봐봐. A 세, A 네제곱 플러스 A 세제곱이죠. 자, 그러면 limit A가 영 플러스일 때, 자, 여기에다가 이제 뭐 A 네제곱 플러스 A 세제곱분의 일을 곱하는 거죠. 그지? 그럼 A 세제곱은 약분돼서 없어질 거잖아. 그지? 그럼 남는 것만 적어주시게 되면은 팔분의 구 곱하기 이분의 삼 루트 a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분의 위에는 약분돼서 없어질 거니까는 a제곱 플러스 일만 남고요. 남는 거 적어주시게 되면은 a 플러스 일분의 일 정도만 다시 한번 적어볼 수 있겠죠. 그럼 그 다음에 a를 어디 영에 가깝게 해버리는 거야. 그지? 그럼 얘는 어디 수렴? 팔분의 구 수렴. 얘 영 가까워지게 되면은 이분의 삼 플러스 일분의 일이니까는 이분의 오분의 일이니까 오분의 이 수렴 되겠죠? 얘는 영 나왔으니까 일이지? 그럼 그냥 이게 끝이겠다. 그지? 그래서 계산시켜 주시게 되면은 이십분의 얼마? 구에 수렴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 이 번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그 딱 맞게 그냥 딱 좌표 찍고, 그지? 그래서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구하든 되겠지? 그래서 웬만하면 도형 성질을 이용해서 구하는 게 제일 간단할 거다. 느끼셨죠? 어떻게 하는지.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보게 되면은 이런 문제 많이 나올 거야. 자, 에프엑스하고 실수 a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원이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지에이라고 한대. 자, 그럼 요 문제에서는 지에이의 그래프를 무조건 여러분들이 그리셔야 돼요. 그래프 개형. 그리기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딴 거 없어. 그러면은 자, 원의 중심이 현재 영 콤마 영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해봐. 요렇게 원이 그려져 있겠죠. 그래서 임의로 빨간색 원으로 할까? 요렇게 그려볼게. 전자기기라서 쉽게 그릴 수가 없어서 일단은 이렇게 점선으로 조금 그릴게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자, 이거 여러분 잘 봐야 돼. 자, 이렇게. 어, 잠깐만. 쌤 좋은 생각이 생각났다. 잠깐만요. 원을 한 개 그려서 이동을 시켜볼 수 있지 않을까? 오, 오, 오. 안 되네요. 아, 얘들아, 잠깐만. 잠시만. 이거 선택이 돼야 될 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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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얘들아, 이렇게 해볼게. 오씨. 오씨, 너무 좋은데? 잠깐만.
<laughs> 야, 이 최첨단 시스템이 도입으로 수업이 편해지네요. 그래도 그냥 빨리 판서 수업하고 싶다. 얘들아, 보고 싶다. 이렇게 수업해도 될 게 아닌데 모르는 거 질문 받고 해야 되는데. 얘들아, 공부하다 모르는 거 있으면 반드시 물어봐래. 알겠지? 아무도 질문 안 하더라고. 집에서 공부하고 있는 거 맞지? 아니다, 또 잔소리한다. 씨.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현재 요거 이제 중심이 어디니까 영 콤마 영이니까 여기 있는 거죠. 자, 그럼 그때 교점 개수 몇 개 나와? 두 개 나온다고, 두 개. 맞지? 자, 그러면 쌤이 이걸 차근차근 한번 이동시켜 볼게. 이런 식으로. 자, 이동시키다 보면은 아이고, 여기 딱 뭐하는 시점이 생겨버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접하기 시작하죠. 그럼 그때 교점 개수는 하나, 둘, 셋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그지? 그럼 이 기준 해가지고 얘를 딱 거치는 순간부터 해서 뭐 어떻게 돼? 바뀌어버리죠. 조금만 이동시킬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럼 교점 개수 몇 개 나와? 하나, 둘, 셋, 네 개로 바뀐다고 하게 되면은 또 이동시킬게요. 이런 식으로 딱 이동하다 보면 또 이렇게 딱 이렇게 될 때 있겠지, 그지? 하나, 둘, 세 개 나올 거고 또 이동시키다 보면은 또 어디? 여기 또 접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하나, 둘, 세 개 될 거고 또 얘를 벗어나면 두 개였다가 두 개였다가 계속 두 개지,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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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되는 순간 한 개. 그 뒤로는 교점이 있어 없어? 없는 거야. 느낌 잡나? 자, 그럼 우리 어디서부터 보면 되냐면 여기서부터 보면 돼요. 여기서부터. 자, 여기서 이제 접하고 있지? 그럼 접하기 전까지 해가지고 어떻게 돼버려? 교점이 없으니까 빵개겠죠. 자, 그러면 기준은 무조건 뭐가 결정하냐면 바로 접할 때가 기준인 거야. 이렇게. 쌤 무슨 말인지 알겠나? 됐지? 그러면 이 원하고 중심이 얼마짜리 원이야? A, 영짜리 원이죠? 되겠지? 얘하고 누구? 직선 얘가 접할 때의 그때의 A 좌표값 구해보면 돼. 간단하죠? 그지? 어떤 식으로 하는지. 자, 그럼 쌤이 차근차근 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어, A, 영하고 요거 직선 뭐야? y는 마이너스 x죠. 되겠지? 그러면은 여기 원이 중심이 있다고 했었을 때 얘하고 접하고 있으니까는 요 사이의 거리가 얼마 되면 돼? 반지름 길이 일짜리 원이니까 일 되면 되는 거죠. 되겠지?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써주시게 되면은 루트 이분의 a 넣고 영 넣고 그러면 절대값 a, 그 값이 얼마 돼야 돼? 일 돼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나? 그럼 정리해 주시게 되면 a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나오죠. 근데 당연히 음수 방향이 있으니까 a 값 얼마일 때? 마이너스 루트 이일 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즘 현재 마이너스 루트 이인 거야. 그러면 그때 이 교점 개수는 몇 개 돼버려? 그치? 요때는 한 개죠.
근데 a 값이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뭐 할 때는? 작을 때는 몇 개 돼버려? 빵 개 되는 거지. 됐지? 다시 말해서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거, 아, a 값이 누구보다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작을 때 g a 값은 교점 계수는 빵 개고요. A 값이 누구일 때는 마이너스 루트 이일 때는 어, g 마이너스 루트 이 값은 얼마입니까? 교점 계수 한 개입니다. 요렇게. 여기까지 됐지? 자, 그럼 두 번째, 그럼 이번에는 얘가 이렇게 갔다고 생각해봐. 그럼 이때부터 몇 개 돼버려? 두 개 되죠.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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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아이고, 여기 뭐 하는 시점? 그치? 이렇게 접하기 시작하는 시점 되는 순간 몇 개 돼버려? 세 개 돼버린다고 하게 되면. 아하, 그럼 나는 현재 두 번째로 구해줘야 되는 게 누구하고 중심이 a, 영인 원하고요. 요거 직선 뭐겠어요? 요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y는 마이너스 x하고 그 다음에 어, 이, 영 지나니까 플러스 이 되겠다. 그지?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하고 접하고 있으니까는 접하고 있는 요점까지 거리가 당연히 또 얼마 돼야 돼? 반지름 길이 일 돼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것도 마찬가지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써주시게 되면 루트 이분의 a 넣고 영 넣고 절대값이었으니까는 a 빼기 이 이렇게 되겠지. 그 값이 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 풀게 되면은 a 빼기 이 값은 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절대값 플러스니까는 어, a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겠네. 근데 현재 이 값은 누구보단 작아야 돼? 일보단 작은 값이죠. 되겠지? 그래서 일보다 작기 때문에 여기서 나올 수 있는 a 값은 얼마일 때? 이 빼기 루트 이일 때 이렇게 결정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여기 두 번째로 나올 수 있는 거. 아, 이 공간이 조금 부족하겠는데? 뭐 일단 한번 해볼 때까지 해보자. 자, 아까 a 값이 얼마였어요? 접할 때가 마이너스 루트 이였었죠. 여기서 접할 때, 그지? 그러면은 a 값이 현재 뭐보다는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는 크고 누구보다는 이 빼기 이 빼기 루트 이보다 뭐 할 때? 작을 때는 그때 이 지에이 값은 얼마 돼버려? 두 개 되는 거죠. 그러다가 a 값이 얼마 되는 순간 이 빼기 루트 이가 되는 순간 g 이 빼기 루트 이 값은 교점 세 개 되니까 삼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따라오나? 여기까지 괜찮죠? 그지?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또 이동하지? 그럼 이때는 몇 개 돼버려? 이렇게 돼버리면은 네 개 되죠. 하나, 둘, 셋, 네 개. 그럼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언제까지? 요렇게 될 때까지 해가지고 무조건 네 개인 거야. 그지? 그럼 요렇게 되는 시점은 중심이 얼마일 때겠어? 그치. 당연히 A 값이 일일 때죠. 여기 일일 때잖아. 중심 일. 그치? 됐나? 그래서 세 번째로는 아이고 A 값이 이 빼기 루트 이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을 때까지 그때의 지에이 값은 항상 몇 개? 네 개였다고 하게 되면. 맞지? 네 개. 그럼 네 개였다가 A 값이 얼마 되는 순간 일 되는 순간 그때 이 지 일 값은 몇 개 돼버려? 세 개 돼버리는 거죠. 삼. 여기까지 따라오나? 되겠지? 그럼 이 값을 벗어났다고 생각해봐. 쭉 벗어났어요. 그럼 어떻게 돼? 교점 몇 개 돼버려 다시. 이렇게 봤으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되지. 맞지? 그럼 계속 네 개, 네 개, 네 개 하다가 또 여기서 뭐 하는 시점이 생겨? 접하기 시작하는 시점이 생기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돼버린다고. 그럼 이번에는 누구? 이 원하고 누구하고 접해? y는 x라는 요 직선하고 또 접하기 시작하는 시점인 거죠. 하게 되면. 잘 따라오고 있나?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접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이 거리도 당연히 얼마 돼야 또? 일 돼야 되겠죠. 되겠지? 자, 그러면 세 번째는 여기다 쓸게요. 세 번째, 이렇게. 자, 그래서 세 번째는 아이고 a 값이 현재 뭐보다는 일보다는 어, 이거, 이거부터 접할 때부터 먼저 구해줘야 되겠다. 접할 때부터 먼저 구하자. 접할 때니까는 누구하고 a, 영하고 직선 누구? y는 x하고, 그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해주시게 되면 루트 이분의 또 절대값 a 나오겠죠. 그지? 이렇게. 그럼 그 값이 얼마 돼야 돼요? 일 돼야 되겠습니다. 그지? 그럼 당연히 a 값은 또 플러스 마이너스 이인데 얘는 당연히 일보다 큰 값이니까 루트 이 되면 되겠죠. 이렇게. 다시 말해서 어, 네 번째 조건 a 값이 누구보다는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아, 크고요. 누구보다는 루트 이보다는 작을 때 그때 이 지에이 값은 아까 교점이 몇 개 나왔어? 네 개 나왔었죠. 그러다가 a 값이 얼마 되는 순간 루트 이가 되는 순간 g 루트 이 값은 얼마 돼버려? 삼 되겠죠. 삼. 이렇게. 이렇게 따라오나? 좋았어. 야, 이거 공간이 모자라겠는데? 그래서 이런 문제 풀 때 여기 좀 좁더라고. 이래서 수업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럼 a 값이 루트 이를 벗어났다 생각하면 이제 두 개 돼버리죠. 교점 개수 하나, 둘, 두 개 나온다고 하게 되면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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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두 개죠? 두 개지? 아직까지 두 개다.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딱 접하기 시작해. 그럼 이때는 몇 개 돼버리는 거야? 접하기니까 한 개 되고 그거 벗어나면은 딴 게 되겠죠. 되겠지? 그럼 마지막 조건으로는 원하고 누구하고 직선 얘하고 뭐 할 때? 접할 때의 a 값도 구해보면 되겠죠? 되겠지? 그래서 구해보시게 되면은 음 직선 누구고 이거는 y는 네 번째, 어, 영, a, 영하고 y는 기울기 x고요. 어, 이, 영을 지나니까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 얘하고 얘하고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그럼 넣었으니까 절대값 a 마이너스 이죠. 그 값이 일 돼야 되니까 넘겨주시기는 루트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그래서 a 값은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값이 현재 뭐보다는 이보다는 커야 되죠. 그래서 a 값은 얼마로 결정되냐면 이 플러스 루트 이로 결정돼 버리는 거죠. 이렇게 따라오나? 되겠지? 다시 말해서 이제 다섯 번째 조건 거의 끝났다. 이제 이게 마지막이다 하게 되면은, 자, a 값이 현재 누구보다는 루트 이보다는 크고 루트 이보다는 크고 누구보다는 접할 때니까는 이 플러스 루트 이보다 작을 때. 와, 씨. 죽인다, 죽인다. 와, 씨. 아, 됐다, 됐다. 그럼 그때는 지에이 값은 두 개죠. 맞지? 그리고 a 값이 얼마일 때는 이 플러스 루트 이일 때는 접하니까는 G, A 값은 당연히 얼마 될 수밖에 없어? 한 개. 여기 접하고 있으니까 한 개. 그러면 A 값이 뭐보다 클 때는 이 플러스 루트 이보다 클 때는 몇 개? 빵 개 되는 거죠. 요건 따로 안 적을게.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거 다 지울게요. 삭제! 이렇게. 자, 그럼 봐. 또 이 색깔 맞춰줘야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을 거고. 이렇게. 자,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요거부터. 마이너스 루트 이지? 야, 이거 얘들 조금 간격이 안 맞을 수도 있어, 이지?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작을 때는 항상 그 값이 얼마였어요? 영이었죠. 그래서 하게 되면 그래프는 영 돼야 되니까 쭉 가서 빵꾸뽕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a 값이 얼마일 때, 마이너스 루트 이일 때는 그때는 얼마 돼야 돼? 일 되는 거죠. 일. 여기 x가 아니고 a인데. 오케이, 쏘리. 일. 요렇게. 그 다음에 a 값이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는 뭐하고? 크고 이 빼기 루트 이니까는, 아이고, 얘는 이 빼기 루트 이니까 양수값이니까 요쯤 있어야 되겠지, 그지? 이렇게. 이 빼기 루트 이보다는 뭐 할 때? 작을 때 그 값은 항상 얼마야? 이죠, 이. 그래서 이거 이 돼야 되는 거야. 야, 이거, 이거 까다롭네. 어, 그래프 그리기도 좀 까다롭겠다. 그래도 일단 한번 해봐야 알겠지? 이런 거, 이런 유형은 되게 자주 나오죠. 그 다음에 a 값이 이 플러스 루트 이일 때는 얼마 돼버려? 이 플러스 루트 이일 때는 삼이죠, 삼. 그리고 여기 삼 찍을게, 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a 값이 누구보다는 이, 이 빼기 이 빼기 루트 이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을 때는 사죠. 사. 와, 씨. 사까지 있었네. 사. 여기 사 여기라고 할게 그냥. 요렇게. 이렇게 사 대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일일 때는 얼마 돼버려? A 값이 일일 때는 삼이지, 삼. 와, 씨. 그럼 여기네. 그 다음에 A 값이 누구보다는 일보다는 크고 루트 이보다는 작을 때. 와우, 와후. 그때는 얼마? 사지? 와, 씨. 야, 제법 복잡네요. 그지? 이렇게. 그 다음에 A 값이 얼마일 때? 루트 일 때도 삼이죠. 와, 씨. 근데 A 값이 루트 이보다는 크고 이 플러스 루트 이보다는 작을 때. <laughs> 이거. 자, 그때는 얼마 돼버려? 이지, 이. 이런 식으로 잘 표시를 해줘야 돼. 요거 딱 정보, 요거만 딱 보고 그냥 바로 그래프 그릴 수 있으면 되지. 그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 플러스 루트 일일 때는 얼마? 일이지, 일. 그 다음에 일보다 클 때는 이 플러스 루트 이보다 클 때는 아까 빵개였죠. 교점계수 빵개. 그래서 요렇게 그래프 그릴 수 있으면 됩니다. 이게 현재 누구 그래프? y는 지에이 그래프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겠지. 됐지? 자, 그럼 문제의 조건에서 지케이가 이거 함수값이죠. 그 값이 k에서의 우극한에다가 마이너스 일한 값이랑 같아야 된대. 그걸 만족시키는 실수 k 값 구해보세요. 자, 그럼 봐. 일단 당연히 그 이러한 지점 어디서 생겨? 불연속인 지점에서밖에 못 생기겠죠. 하게 되면은. 그럼 요거부터 보는 거야. 자, 만약에 g 마이너스 루트 이 봐. 그럼 얼마 돼버려? 일이지, 일. 얘는 일인 거야. 함수값이니까는 일. 그러면은 마이너스 루트 이에서 무슨 극한? 우극한이죠. 얼마야? 이죠? 그러면 이 빼기 일이니까 또 얼마 돼버려? 일 되니까 오케이. 얘 가능한 거죠. 그래프를 그리고 그때부터는 차근차근 보면서 찾아주면 돼, 이렇게. 자, 그럼 또 볼까? 이 빼기 루트 이. 그럼 함수값 얼마야? 삼이지, 삼. 자, 그럼 이 빼기 루트 이에서 우극한 얼마야? 사죠? 사 빼기 일이니까 삼. 오케이. 얘도 가능하겠다. 여기까지 됐나? 자, 그 다음에 일도 볼까? 자, 일에서의 함수값은 얼마야? 삼이죠. 일에서의 우극한은 사지, 사. 오케이, 얘도 가능하네. 근데 여기부터는 루트 이, 루트 이에서의 함수값 얼마? 삼이지? 루트 이에서 우극한은 이 돼버리죠? 그럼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니까 삼 안 되니까 틀렸죠? 얘는 안 되겠지, 그지? 얘도 마찬가지로 안 되네, 그지? 그럼 나올 수 있는 그때의 x값은 k값이네, 여기서는, 그지? 그때의 k값은 마이너스 루트 이 또는 이 빼기 루트 이 또는 일, 이렇게 세 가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거 세 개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삼 빼기 이 루트 이가 정답이니까 정답은 이 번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나? 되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삼 번 문제까지 해서 어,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 그래서 이런 유형들 다 중요하다. 알겠지? 어, 그래서 뭐 나쁘지 않네요. 어, 문제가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는 뭐 충분히 풀 수 있을 거다 하게 되면은.
오케이. 그래서 쌤이 강의 올려놓은 거 다시 보면서 한번 문제 풀어보시고, 어, 얘들아, 쌤이 진짜 걱정돼서 하는 얘기지만 제발 밖에 나가지 마라. 알겠지? 음. 그래갖고 어, 나중에 좀 안전하게 해서 어, 학원 좀 안전하게 수업할 수 있으면 그때 다시 해서 하면 되니까는 그 전까지는 이렇게 보면서 조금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지? 어, 얘들아, 건강이 우선이다. 화이팅!